16억 썼는데 차단했다고? 전현 존나 나쁜 년이네? 생일날 누가 왔는지 자 말해드릴게요. 아, 어디가 가지마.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방송을 쉬면서 제가 팬들이랑 연락을 안 했어요.
88개. 1님 64개월 구독 감사.
연락을 안 했는데 한 달 동안 연락이 안 돼가지고 자기를 손절친 줄 알았대.
근데 세연게이 명상 노하우 좀 알려줄 수 있어?
근데 난 손절치고 차단한 적이 없었고, 그래서 걱정되는 마음에 방송계 글을 이제 욱하는 김에 썼는데 이제 내 핸드폰 번호가 바뀌었었는데 핸드폰 번호 바뀐 번호를 몰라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동남아인이 받아가지고 이제 또 자기가 오해하고 나한테 전화를 해보래. 그래서 내가 번호 바뀌었다니까 하면서 다시 전화를 하니까 어 미안하다 자기가 오해했다 이렇게 사과를 하고 이제 자기가 미안하다고 나한테 사과를 했어. 그래서 내가 오케이 글 올린 거 사과했으니 받아주지 해서 이제 끝났는데 생일 파티하고 나니까 기사가 존나 많이 떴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애플 팡팡이가 16억 썼는데 차단했다고? 전현 존나 나쁜 년이네? 하고서 기사가 썼는데 나 이제 아침에 일어나고 이제 딱 보니까 회장님을 난 차단한 적이 없는데?
웃지만 이건님. 과즙이?
그거 글 쓴 사람은 야 고인이라고. 고인 지금 없어요. 아프리카에 죽었어요. 쪽팔리다고 탈퇴했어요. 됐어요? 오늘도 미안하다고 사과했어요. 됐나요? 방송국 글 봤어. 잘 썼네. 패키 쳐서 미안했다. 방송 잘해. 그래 그래 괜찮다잉 이랬다고 이 미친놈들아. 내가 장기휴방 한번 하면은 일이 터지냐 했는데 진짜 장기휴방 하니까 일이 또 터진 거야.
빈 세홍님 63개월 감사합니다.
와, 제 쉬었던 이유는 그냥 멘탈적으로 이제 아, 방송하기 싫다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 <laughs> 된 건데. 아니 나는 뭐 열애를 하질 않았는데 뭐 열애설을 또 두 번이나 터졌어. 복귀하라고 아주 사람을 들들 볶는 건지 기자님들이 볶더라고. 이거 해명해야 될 것 같은데 하면서 기사 띡 기사 띡 기사 띡. 처음에 이제 기사 뜬 거는 아 진짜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, 이거 재밌네? 어허 웃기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? 근데 이제 다음날 다다음날이었나? 또 봤는데 16억? 16억을 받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? 진짜 열심히도 썼더라고. 내가 그래서 한테 글 썼을 때 16억이라고 했어. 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거 쓴 적이 없대. 차단당했다 썼을 때 자기는 그렇게 쓴 적이 없대. 아니 그럼 누가 그런 거냐고. 제발 꼭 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야, 나 진짜 제일 어이없던 게 뭔 줄 알아? 난 생일 파티를 했는데도 결혼식을 해 또 잖은 뒤에 happy birthday 안 보여? Happy birthday? 이게 happy birthday지 어떻게 결혼식이냐고. 밑에 근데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? 생일 파티 현장을 공개했다. 뭔 소리야 이게. 아, 야, 아, 북구사 만들려고.
쥐새끼처럼 보다 갈랬더니.
아니 오빠 입으로 똑똑히 말해봐. 16억 쐈다고 썼어요 안 썼어요? 대답해. 야 북구자, 너 때문에 뜬 기사가 39개고 해명 기사가 또 30개 떴을 거야. 제가 16억 썼으면 얘한테 제가 건물을 증여했겠죠. 16억에 지금 회장 컷인 사람이 아프리카에 존재하긴 할까 나 물어보고 싶다. 야 16억이면 부루마블 돈이지 리얼. 메이플 메소 16억 받은 것도 아니고. 아니 나든 팩트 확인하고 그래서 16억 어디서 나온 거야? 나도 궁금하다니까? 어떻게 이렇게 약간 진실과 거짓을 교묘하게 그 열혈인데 회장이라고 2년 동안 본관 왔는데 16억은 쏘진 않았고 오빠랑 있었던 거를 왜 그냥 넘어갔냐는 사람도 있는데 미안하다고 사과하는데 내가 갖다 대고 너 때문에 기분 나빴으니까 기분 상해죄로 너 고소할 거야 이럴 순 없잖아. 우선 전화도 하고 뭐 카톡도 하고 다 했는데 뭐 사과하고 미안하다 하는데 그래 넘어갔지.
생일날 20명이라고. 근데 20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왔다가 간 사람도 있고 끝까지 있던 사람들도 있고. 생일썰 좀 풀어줄게. 생일날 누가 왔는지 자 말해드릴게요. 우리 언니 지인들 3명, 남친들 3명, 커플 1명, 친한 지인 여자 1명, 그리고 친한 지인의 여자 그 남자 지인들 이렇게 오고, 그리고 이제 제 지인들 남자 여자 남자 불렀는데 이게 또 지인들 오고, 그리고 뭐 이제 또 친한 언니들 또 오고. 근데 누군지는 말 못해요. 야, 왜냐고 언니 생일이냐고? 친구가 없으니까. 친구가 없으니까 그렇지. 부른 사람들 있었어. 있었는데 한 명은 안 왔고, 고등학교 친구는 이래서 못 온대. 그리고 제가 이제 지인들 오니까 제 인스타 보면은 물 내리는 데에서 이제 선물도 갖다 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거 이제 내 지인들 올 거 생각해가지고 각 브랜드마다 선물 5개씩 사가지고 20개를 깔아놓은 다음에 종이 뽑기 해가지고 뽑았을 때 걸린 사람들 선물 가져가고, 지인들이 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하니까. 트럼프 왔냐고요? 아, 불렀는데 오늘 그 대선 때문에 바쁘다고 안 된다고 해가지고. 조세호 결혼식 갔냐고? 아, 진짜 갈 뻔했어. 근데 구라야. 되게 재밌었고 샴페인을 거의 15병을 샀는데 거의 다 먹고 위스키도 4개인가 샀어. 그것도 다 먹고 부족해서 위스키랑 샴페인을 더 했어. 근데 왜냐면 내가 술자리에 오는 사람들을 그 민규님이랑 한 거 봤으면은 알잖아요. 제가 약간 술 먹으면 미친년처럼 좀 먹거든요. 그래서 제가 들어오는 사람마다 오늘 다 내 발로 갈 준비하라고. 그 우선 자리에 앉으면은 내가 모두에게 다 파도 타기를 시켰어. 내가 먹으면 다 먹을 때까지 다 먹어라 먹어라 <laughs> 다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. 근데 다 착하셔서 다 드시더라고. 술게임? 팀게임에서 팀게임. 신서유기 같은 거 이런 거. 오, 팀게임 재미없다. 아니야, 산 넘어 산 같은 거 안 해서 진짜로. 근데 진짜 약간 뱀산사가 나왔었는데 내가 뱀산사요? 저 진짜 너무 해보고 싶어 이랬거든? 근데 사람들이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말렸어. 왜냐면 커플이 많아가지고. 근데 그게 뭔지 나 잘 몰라. 뱀사안사 안 해봐가지고. 아니 나 눈 떠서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나 구파까지 쳐먹고 잤대. 근데 나 이러고 잠들었어. 이거 우리 언니가 찍어준 거거든 내 옆에서. 아, 이거 완전 취해가지고 화장도 못 지우고 잤어. 와.
시원한 밤 공기.
아, 근데 내가 옛날에 그런 생각, 아, 그니까 막 진짜 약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보다 싫어하는 사람이 지금 많아지는 것 같긴 해요, 더. <laughs> 아, 나 그래서 꿈이 생겼어. 진짜 내가 진짜 언제 사라져도 나를 원망하지 마라. 기사 쓴 기자들한테 가가지고 우리 세연이 돌려내! 방송을 안 하잖아! 이렇게 해라. 그래도 그것만 할게. 아프리카 팬 공개로 마지막인 순간에는 아, 진짜 행복했습니다 까지만 적고 이제 사람들이 무릉무릉무릉 하면은 응 구라야. 낚시 한 번만 해도 돼?